중국 사람들이 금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Gold Obsession이라고 그러는데 중국의 하워드 존슨의 Gold Brick 호텔의 사진들입니다. 하워드 존슨, 미국의 호텔 체인입니다. 중국인들의 금의 모든 것들과의 편집적인 애정이 커져서 포함을 시켰죠. Plated iPhone 5S covers, 금 도장된 아이폰 5S 커버, 자동차, an assortment of 다양한 다른 other gilded goods, 제품들이죠. 금 도금된 제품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 지금은 중국 사람의 fixation, 고정적인 태도, ostentatious, 아주 화려하고도 치장하면서도 심지어 tacky, tacky 한다면 약간 좀 민망한, 좀 생각이 좀 민망한 중국 사람들의 어떤 금에 대한 애착의 절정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뭐냐면은요, 200m짜리 크기에 10, 50억 유안이 들어가는, 원이 들어가는 금박 호텔을 얘기하는 겁니다. 중국 사람들의 최고의 절정, 금에 대한 애정의 절정을 보여주고 있는데 무슨 호텔 그 바깥까지 금도박을 하느냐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Tacky하죠. 좀 약간 구역질 나면서도요. 5-star accommodation, 편의시설, 그것은 roughly 대략 650feet 높이고요. 비용이 2억 4,500만 달러 정도 되는 것이 지금 하이안 해안 도시에서 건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장이 언론의 관심을 이미 끌었습니다. Golden Tower's exterior mimics, 황금탑의 외장이 바로 bullion 하면 금괴죠. 금괴. 여러 개 금괴 덩어리의 bars, 막대형 금괴 덩어리의 외모를 mimics, 그대로 모방하고 있고 마치 금 덩어리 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엄청난 gold brick 황금의 벽돌에 facade, facade는 정면, 건물 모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또 안에는요, boast 자랑하고 있는데 전체 120,000 square meters, 예, 안에 그 건평이 그렇고 48층, 그러면서도 지붕 위에 helipad까지 있는 여기까지만 금을 도박한 건가요? 도정한 건가요? 아주 천박하게 그지없습니다. According to China Byte에 따르면 이런 luxury property 고급 호텔의 자금 지원은 외국 투자가들로부터 왔습니다. It is slated to 뭐뭐할 예정이다. Be slated to 하면은 be scheduled to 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platinum 레벨의 하워드 존슨 호텔급, 최고급 플래티넘 레벨의 하워드 존슨 호텔급이 될 거라고 예정되어 있죠. 네, 이렇게 보입니다. 사진이요. 비록 이것이 아마도 가장 큰 중국의 gold bar 황금 덩어리, 황금 막대기가 되겠지만 단지 하나의 예일 뿐, gilded, 도금한 제품의 트렌드의 한 예일 뿐입니다. 새로운 소식통에 따르면 sources, 애플은 중국에서의 3분의 1만큼을 3분의 1 더 많이 황금 칼라의 아이폰 5S에 증산을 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특정 색깔에 대한 높은 수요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국 사람들은 금 색깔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얼굴도 기름기 있게 아주 누리끼리 하죠. 얼굴도 금 도박을 하고 다니는 것 같아요. 도장을요. Some customers, 어떤 고객들은 going for the gold more literally, 더 실질적으로 금을 더 찾아 나서서 진짜 금으로 도금된, plated된 아이폰 5S를 주면 최고 5,000달러까지 shell out. Shell out이라는 말은 돈을 낸다. 조개 있잖아요. 옛날엔 조개가 화폐 단위였잖아요. 그래서 shell out, 조개를 내놓듯이 최고 5,000달러, 600만 원까지 돈을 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진짜 산다는 거죠. 중국에서는 어떤 것도 다 금이든 뭐든지 다 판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귀중한 금속 자체의 시장가를 훨씬 넘었습니다. 금은 무조건 좋아하는. 과거에 gold versions of a wide array of objects, a wide array of 아주 다양한 물체들의 황금 도금된 것들은 전국에서 팔려나갔고 상당히 with some success, 성공을 좀 이루어낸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금으로 된 도시 호텔이에요.